아침긍정확언 백이십이 일차. 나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켈리최님의 시각화를 통해서 나의 하루를 상상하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개그맨 고명환 작가님의 영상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다시 한번 할 수 있다고 다짐한다. 매일 고명환 작가님은 아침에 하루하루 영상을 올리시면서 어, 나에게 힘을 주는 말씀을 많이 하신다. 책에 대한 내용이지만 그 내용에 모든 뜻이 담겨 있는 것 같다. 오늘도 하루하루 이 영상을 보며 나의 하루를 더욱더 계획적이고 그리고 알차게 보낼 수 있도록 다짐을 했다. 모든 것에 감사하고 더욱더 힘을 내서 오늘 하루를 보내려 한다. 일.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사. 아침 긍정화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나는 나의 직업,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십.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난 공연과 동시에 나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십일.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 팔월에 있을 고명환 작가님의 책 판매 이벤트에 당첨이 되어 같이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된다. 모든 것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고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